오?
어?
오, 떨어질 수 있어.
조잉.
오, 슝.
아, 딱 알았다. 그렇지, 저렇게 중간에서 만나서 떨어진 거야. 됐다.
와.
<laughs> 어지러워.
나도 보내줘.
내가 가줄게, 내가 가줄게.
아, 쟤도 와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하나, 둘, 셋.
와, 됐다.
후!
오, 예.
텟카이. 응? 너만 뭐다? 텟카이. 보내, 보내, 보내. 옆으로 보내, 옆으로 보내.
아, 나와!
데카이. <laughs> 데카이.
나와!
텟카이 강. 어? 너만 뭐다?
아,
<laughs> 오른쪽으로 와봐, 오른쪽으로 와봐.
어, 여기, 여기, 여기. 내가 나도. 어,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거의 다 됐는데.
아이고, 아이고. 어, 나
한 번 더.
내 모서리 밟아.
아, 아깝다, 아까워. 형, 나도 도와주러 왔어.
어, 자, 여기서 우리 모서리 밟아봐.
밟아, 밟아, 밟아. 아, 아까워. 진짜 마음 다 썼는데 우리가.
아, 진짜 우리 더 이상 뭐 할 게 없다. 들어가자. 아우, 추워.
아, 추워.
한 번만 더 해줘.
하나, 둘, 셋. 페이크.
하나, 둘, 셋.
아니.
한 번 해줘! 빨리 도와줘, 도와줘! 어?
어?
오, 됐다.
아니,
아!
어?
<laughs> 너가
덱거리.
아, 진짜 꺼져.
움직였잖아.
아, 진짜 꺼져.
아니, 진짜.
<laughs> 야, 진짜 꺼져.
아니, 뭔 소리야.
<laughs> 아, 진짜 어디까지 해줘야 돼, 이거.
아, 길 막혔잖아!
너 게임 반납해. 아이씨, 이거.
편집!
됐다, 됐다, 됐다.
도와줄게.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야.
<laughs>
하나, 둘, 셋.
네,
와!
우후!
아!
<laughs> 위에 공간이 더 없어. 내려가야 돼.
아, 뭐해?
아니, 씨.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아니 저거 좀
딱 챙기고.
<laughs>
거의.
어때요? 정말 쉽죠? 옮겨, 위로 옮겨.
야,
냄새.
야, 성대모사 하나씩 해봐. 해봐, 이 새끼야.
해봐, 이 새끼야!
그러면은 서르기 성대모사.
어어어.
야, 너 통과.
야, 영상으로도 못 쓰잖아, 그거는.
서른긴.
아니야, 서로끼리 엽사하고 마크 주인하고 같이 비교해서.
뭔 소리야! 야, 가, 빨리. 빨리 가.
애들이 가만히 안 해봤어.
<laughs> 통과, 통과. 잘하네.
동가.
클리어.
야, 이걸 설마 맞겠냐? 아, 이거 우리 어렸을 때 다 한 거 아니야.
오, 누구 맞아?
아, 뭐해!
아, 내가 봤는데 서르긴이 두 번 맞았어.
아, 뭔 소리야? 너잖아! 너잖아!
내가 다 봤어.
그럴 리가 없을 텐데 내가 하나 맞아가지고.
<laughs>
<laughs> 이상하다. 내가 아는 정보랑 다르다.
아, 뭐야!
앞에서 피한다.
나도 앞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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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인.
어?
아씨, 누구야?
아, 진짜 늙기 싫다.
예? 뭐지?
늙지 마라.
근데 서르기님이 저 말하니까 좀 숙연해진다.
<laughs>
약간.
자책이구나. 아, 이런 종류의 늙기 싫다 처음 들어봐갖고.
그러니까 약간 미안해지네.
<laughs> 진짜 늙기 싫은 거잖아 저거.
괜찮아요, 아직.
더 늙으면 은퇴해야 돼갖고.
조용히 해. 집중하고 있으니까. 점프 할 수 있나?
못하지. 머리 위에 전류가 흐르는데.
야!
그래도 점프키 눌러보고 싶지 않아?
눌려, 눌려.
넌 못 지나간다.
밀지 마. 밀지. 야, 가야 돼! 가야 된다고!
<laughs> 아, 뭐해? 머리 박치기 해.
아, 저기 뭐해? 점프 된다니까.
점프하면 안 된다고.
가야 된다고!
아, 뭐해?
아, 뭐해?
아니, 자리를 달라고, 미리.
뭐야?
아, 뭐해!
셋 다 맞았어? 뭐야?
아니야, 난 안 맞았는데?
너도 안 맞았어.
너도 안 맞았어.
뭐?
뭐야?
아, 잘못했어.
제 방이에요.
어?
아, 뭐해?
미안. 내 잘못.
어디서부터?
머리부터 발끝까지.
야, 그거 편집해야겠는데?
<laughs>
방금 드립은 편집해야겠는데?
아닌데? 아닌데? 살릴 수 있는데? 살릴 수 있다고 말해!
아니, 나.
살릴 수 있다고 말해! 살릴 수 있어!
못 살린다, 이놈아!
<laughs>
못 살려! 못 살려!
이 자식 충신이 될 상이구만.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할 말은 해.
물은 남자로 태어났으면 이런 말을 할 줄 알아야 되는 법!
꿋꿋하게 직언을 날리는구만 이거.
오!
오, 그래! 어?
아! <laughs> 아니 점프를 왜 해?
아니, 점프하니까 맞으면 어떡해?
아니 <laughs> 점프를 하면은 간격이 좁아지는데 왜 하는 거야?
잘못했어.
그러니까
아, 이러면 내가 진짜 트롤하는 것 같잖아.
트롤하는 거야.
아. <laughs>
에이, 넌 죽어라. 말하다 보니까 열받. 아.
아.
뭐야? 나 한번 나.
몰라.
서로기 왜 이렇게 살쪘어?
아, 영상으로 쓰지도 못하고.
아, 운동 좀 해.
아.
운동 좀 해.
나와.
<laughs> 운동 좀 해.
아, 괜히 무안해가지고.
운동 좀 해.
아, 알았어.
운동할 거야 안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할게, 할게, 할게.
<laughs>
아, 치사하게 호흡으로 들어가네.
뭐해?
어!
아, 뭐해, 매춘 형.
아, 저거 뭐해?
뭐해?
매춘 형. <laughs>
야, 씨, 배춘이 형 진기명기네 이거.
왼쪽으로. 왼쪽으로 나오라고 서점.
<laughs> 유후, 탈출 성공.
누가 한 명 나와서 빨리 나 달래줘봐.
아하! 아이씨.
쏘! 화면 움직여. 빨리 가야 돼 이거.
빨리 갈 필요는 없어.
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이거는 죽겠는데? 이거는 죽겠는데? 이건 죽겠는데? <laughs>
<laughs>
드디어 소원을 이뤘다. 배춘형을 죽여버렸어.
너희가 시작했다.
이 자식 내 점프력을 무시하는구만.
오!
넌 죽었다.
오, 진짜 점프.
배춘형. <laughs> 배춘형.
에이! 점프력이 다른데? 방장 사기맵인가 이거?
<laughs>
하지만 두 명 있으면 어떨까? <laughs>
자, 여기 어떻게 넘어갈 수 있을까?
잘못했어.
흑거이! 오?
와, 혹시 조금만 아량을 베풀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다음은 가봐야지. 다음은 가봐야지.
오, 혼자 가시면 안 되지 않을까요?
어? 어!
아, 야, 다음 느낌 알겠다. 이런 식. 봤어? 뭐 죽었네?
왼쪽에서 탑을 쌓아놔.
오?
그치?
어? 이게 형이 원하던 거야? 딱이네, 딱이야. 나는 매우 만족해, 형.
같이 가! 같이 가!
나도 너무 좋다. 아, 서르기님 생각한 것보다 머리가 좋았네?
같이 가! 아!
아, 뭐야. 또 옆에 있네. 눈치가 좀 빨라진 줄 알았는데.
이거 조심해야 되네.
간다. 뚜!
또
둘!
오케이!
도착! 어?
화면, 화면,
오오오오오오오! <laughs>
오,
<laughs>
어. 어.
<laughs>
어.
아니.
뭐해?
미안.
아! 어? 아, 뭐해?
아, 진짜.
아.
빨리 와. 아,
<laughs> 저 멀리서.
아, 얄미워 죽겠네.
넌 못 지나간다.
아, 나와! 아, 나와! 나와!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놓지 마. 놓지 마. 아, 머리 아파.
어?
으쌰.
가자.
뭐야 이거?
어?
응? 응?
왜 이렇게 빨라 근데?
속도가 엄청 빨라졌어. 가속도를 붙어서 가는 건가 봐. 왼쪽으로.
어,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어.
아.
오, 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오! 어?
여긴 죽지 당연히. 멍청한 자식아.
아.
아, 눈이 없니? 눈이 없어.
죽여, 죽여, 죽여.
죽어.
속상, 속상해.
죽어, 죽어, 아, 죽어, 죽어, 죽어.
아, 이걸 언제까지 해?
우리 대장이야!
아, 죽어, 죽어. 가속도가 없어서 그냥 속도만 빠른 거임. 천천히 가면 돼. 다시 하고 싶어? 이거 계속 하고 싶어서 그래?
아니, 아니.
여기서 못 놀아서 여기서 부족해?
아니야. 아니.
어때? 이제 좀 만족해?
이제 나 만족했어.
살고 싶다고 말해.
얼만큼 놀고 싶어서 계속 거기서 뒤지는 거야. 어?
잘못했어 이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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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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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트리플 킬.
저 플러스를 빨리 눌러야 돼, 내가 봤을 때. 안 멈춘다, 안 멈춘다. 안 멈춰. 나 안 멈출 거야. 안 멈춰. 오! <laughs>
<laughs>
벽이 있을 줄 몰랐네. 안 멈춘다. 바로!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아니, 나 중간에 있었잖아.
떠이!
와, 이 진짜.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중간에 있는데 어떻게 떨어지냐고.
아니, 너무 빨리 점프를 한 거지. 훗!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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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아이씨. 아.
어? 데카이.
데카이 써줘.
아, 썼는데.
어려운데?
멀리서 쏴주고 그거를 보고 들어가자.
자, 간다.
아니 왜 피해?
총을 피해.
아 잠깐만. 아 어지러워.
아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생각보다 어렵네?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왜 피하냐고.
아니 왜 피하냐고. 아니 어려운 게 문제가 아니라 왜 피하냐고.
<laughs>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피하는 게 문제가 아니었나?
내가 해볼게. 아 해봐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안 해볼 거야.
왜?
쏴줘.
아니, 안 써줘.
어? 뭐야? 한 명만 가는 게 낫겠다 이거. 두 명 컨트롤하기 좀 어려운데?
그래?
아니, 두 명 해봐, 그래도. 들어가. 한 명만 하자. 너무 어려운데?
처음 거를 내가 받쳐주면은 그 다음에 공중 한 명을 얼려 놓는 거야 이렇게. 어떤데?
아, 뭔 말인지 알았어.
어 쏴봐.
자.
점프! 나.
오.
<laughs> 뭔 말인지 안 되네. <laughs> 아니 재능이다. 재능이야.
일빠따.
<laughs>
내려줄까? 내려줘?
뭐라?
내려줘.
그럼 죽어라.
내려줬어.
어, 잠깐만.
타고 올 수 있지, 형? 우리 갈게.
갈게.
같이 가.
아니, 어디까지 해줘? 오.
우와!
<laughs> 내려와야 되네, 다시. 점프, 점.
데카이.
점프, 점프.
그렇지.
가야 돼. 아닌가?
다시 돌아가야 돼?
다시 돌아오면 어떡해?
어! <laughs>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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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오! 오!
문 있었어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있다, 있다.
아, 있네. 나 간다, 나 간다, 간다.
야, 너 내려와, 너 내려와, 너 내려와.
내려가면 돼.
우후.
문 열어! 문 열어!
아, 열쇠 가진 사람이 왜 저래? 아니 열쇠 가진 사람이 왜 안 되냐고!
오.
어?
안 움직여.
움직여. 어? 스페이스를 눌러 어? 아니 이거 가려져 있을 때만 볼 수 있는, 갈 수 있는 거임.
아.
저 깃발 먹는 소리가 들릴 거거든? 거기서 멈추자.
멈췄어, 멈췄어.
난 어?
어?
체크포인트.
자, 올라오시면 됩니다. 내가 길 막고 있으니까 맘 편히 한번 점프해가지고 가.
잠깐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자, 한번 볼게. 응.
그만 가야 될 것 같은데?
다들 오른쪽 키 눌러.
오른쪽 키로.
가려지자마자.
스톱.
오. 난 들어갔어.
<laughs> 아, 뭐해?
<laughs> 개 무섭네.
빨리 들어가. 들어와. <laughs> 야, 나 움직이면 죽인다. 야!
야, 이거 죽었어.
야! 잠깐만!
죽었잖아, 이거 죽었잖아.
내 볼.
아니, 볼다고 해서 색칠이 남는데 방금?
가자, 가자. 됐다, 됐다.
대망의 마지막이다.
김연아 스케이팅.
오, 오, 트리플 악셀.
김연아 스케이팅.
<laughs>
김연아 길 막기.
아우, 꼴보기 좋다. 길막이 진짜 가야 나지.
밀어버리기.
<laughs>
밀어버리기.
길막이.
난 죽이려고 한 거 맞았어.
아!
진짜 깨자. 뽑을 거 다 뽑았다 여기서.
아씨.
오.
우와! <laughs> 아니 이거 관성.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아, 살짝 밀었어, 살짝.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머리 타 이제. 점프! 어우.
빨리 가야 돼. 이번에 가야 돼.
이번에 데스푸시, 데스푸시.
어?
와!
아니 다 깬 게임을.
아,
아,
장난 좀 그만 치자. 고마워. 여기서 먼저 가. 앞에 있는 사람이. 그렇지.
고마워.
오?
이번에는 이제 진짜 깨자. 아, 뭐해? 이건 다 넣어야지. 방금 건 편집해야겠다.
<laughs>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사과할게. I'm apologizing.
오케이.
<laughs> すみませんでした.
오케이.
아이 씨발.
아, 뭐야, 뭐야?
아니 서로기 엉덩이 존나 커.
아니, <laughs> 아니 빵댕이 뭐야?
미안.
아, 지금 골반 한번 <laughs> 둥 튕기니까 그냥 날아가 뭐야. 슉. 내가 먼저 갈까?
앞에부터 가. 앞에부터 가. 앞에부터.
어, 진짜 잠깐만. 어, 진짜.
앞에부터 가. 앞에.
고마워.
아, 뭐해? 뭐하냐고 이 새끼야! 사형 선고!
그러고 마지막에 빠져나오는 거 존나.
진짜 깨자.
찐깨 찐깨.
먼저 가, 먼저 설기.
고마워!
자, 앞에 살짝 반성 줘가지고.
예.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고마워!
아리가또네.
고마워. 우와. <laughs> 나 이거 못 보고 있었어. 자, 여기까지가 피코파크2였습니다.
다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데스푸시! 김연아의 데스푸시!
감사합니다!
오!
<laughs> 클리어!
너 사형 선고.
아! 아!